Remember who you are, son. Remember who you are. 아들아, 네가 누구의 아들인지 절대로 잊어버리면 안 된다. 하나님이 나를 자녀로 선택하고 불러주신 것입니다. 나사로야, 나오너라. 이 음성은요, 이치에 안 맞아요. 이 음성은 이해도 안 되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돌문을 열었을 때 죽은 나사로가 살아나기 시작한다. 하나님의 말씀은 격언과 내 삶의 팁이 아니에요. 뭐 액자에 넣어서 펴고 할 말씀이 아니라 그 말씀 자체가 살았어요. 그 말은 뭐냐면 그 말씀을 내가 아멘하고 믿으면 내 현실 세계에서 실상이 된다. 여러분, 중요한 것은 예수님은 나에게 나오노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나 돌문은 내가 치우는 거예요. 주님이 나사로야 돌문 밀고 나오라 그러지 않았어요. 돌문은 내가 치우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지금 깜깜한 동굴 속에서 빛 하나 없죠? 문은 돌문으로 막혔어요. 아무것도 없는 그런 동굴 속에 있더라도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날 위하여 일하시는 방법이 있다. 당신은 다른 날을 맞이하게 될 거예요. 순종하라. 돌문은 내가 치워야 된다. 순종하는 축복이 있을지어다.